자, 연습문제 백 번입니다. 자, 짝수의 눈이 나온 사건인 거니까 A 사건을 보게 되면 이하고 사하고 육이 있겠고요. 그래서 A가 일어날 확률은 이분의 일이죠. 그 다음에 B란 사건을 보게 되면 소수인 거니까 이하고 삼하고 오가 있겠네요. 그래서 B가 일어날 확률도 이분의 일. 자, C라는 사건을 보게 되면 삼의 약수인 거니까 일과 삼이 있겠죠. 그래서 C가 일어날 확률은 삼분의 일이 됩니다. 일단 A와 B가 서로 독립이냐라고 했으니까 피에이교 B는 피에이 곱하기 피비랑 같냐 이런 얘기잖아요. 그래서 피에이교 B, 자, 육분의 일이죠. 공통된 게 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육분의 일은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 서로 다르죠. 그러니까 얘는 독립이 아니라 종속이 되는 거예요. 자, A와 C는 서로 배반이냐? A와 C는 공통된 게 없죠. 그러니까 배반 맞네요. 공집합인 거니까. 그 다음에 자, A와 C는 서로 독립이냐? 라고 했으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피에이교 C는 피에이 곱하기 피씨랑 같냐 이런 얘기잖아요. 그래서 A와 C를 보면 여기 영이고요. 여기는 이분의 일이고요. 삼분의 일 서로 다르죠. 그러니까 얘도 종속이 되는 겁니다. 종속. 자, 종속이냐라고 했으니까 B와 C가 종속이냐라고 했으니까 결국에 P 비교 C는 피비 곱하기 피씨랑 다르면 종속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B와 C를 보게 되면 공통된 게 삼 하나밖에 없으니까 육분의 일은 자, 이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일이죠. 서로 같죠. 그러니까 얘는 종속이 아니라 독립이 되는 겁니다. 독립. 그 다음에 오 번을 보게 되면은 B와 C는 서로 배반이냐? B와 C는 서로 배반, 배반이 아니죠. 삼이라는 게 하나 있으니까. 그래서 이것도 틀렸네요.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백일 번입니다. 앞면이 나오는 동전이 한 개 이하인 거니까 사건 A를 보게 되면은 에이치티티, 그 다음에 어, 티에이치티, 그 다음에 티티에이치, 그 다음에 티티티가 있겠죠. 그래서 A가 일어날 확률이 이분의 일이죠. 팔분의 사니까. 자, B는 세 개 모두 같은 면인 거니까 에이치에이치에이치, 티티티가 있겠네요. 그래서 얘는 B가 일어날 확률은 사분의 일 나오겠네요. 그래서 요거 일단 기역은 참이 되겠고요. 자, 요거는 팔분의 자, N의 A 교집합 B가 공통된 게 요거 하나밖에 없죠. 그러니까 팔분의 일 얘도 니은도 맞겠고요. 자, 독립이냐라고 했으니까 피에이교 B는 피에이 곱하기 피비랑 같냐 이런 얘기죠. 그 피에이교 B가 팔분의 일이고요. 얘는 이분의 일이고요. 얘는 사분의 일 서로 같죠. 그러니까 얘도 독립 맞네요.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이게 정답이 되겠고요. 자, 백이 번입니다. 자, 두 사건 A, B에 대해서 요 관계가 성립한다라고 되어 있죠. 요 관계 성립한다는 얘기는 사건 A와 B가 독립이다. 이런 얘기죠. 독립이다. 그러니까 일단 일 번 맞고 이 번 맞고. 자, 삼 번은 여기에 P, A교 B인데 그게 결국 피에이 곱하기 피비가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쨌든 삼 번은 틀렸네요. 자, 사 번은 맞죠. 피에이교 B는 피에이 곱하기 피비랑 같은 거니까. 자, 오 번 피비는 자, 독립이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게 독립인 거니까 요거는 피에이교 B죠. 더하기 요거는 P, 어, A여 교 B가 되겠네요. 이 B가 일어날 확률은 A가 발생했을 때 B가 일어나거나 또는 A가 발생하지 않고 B가 일어나는 거, 이 두 사건을 더한 게 B가 일어날 확률을 뜻하는 거니까 오 번도 맞겠다, 이런 얘기죠. 백삼 번입니다. 서로 배반입니다. 배반. 배반인 거니까 배반이고 독립이랍니다. 배반인 거니까 결국 피에이교 B는 영이란 얘기고, 얘는 피에이교 C는 피에이 곱하기 피씨랑 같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은 자, 요거, 요로, 요거를 볼까요? 일단 요거 먼저 보면은 A와 C는 배반인 거니까 얘는 피에이 곱하기 피씨는 사분의 일이네요. 근데 피씨가 이분의 일이죠. 피씨가 이분의 일인 거니까 피에이도 이분의 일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래서 피비를 구하랍니다. 그럼 피에이 합 B 삼분의 이는 피에이, 피에이가 이분의 일이죠. 피비 모르니까 피비 마이너스 피에이교 B죠. 피에이교 B니까 피에이 곱하기 P, 피에이교 B인데 여기는 어, A 교집합 B가 공집합인 거니까 영 되겠네요. 그래서 피비는 뭐야? 피비는 삼분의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될 거니까 육분의 삼 되겠죠. 육분의 삼인 거니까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인가? 육분의 삼, 아, 육분의 사, 육분의 삼인 거니까 육분의 일이구나. 육분의 일 나오겠네요. 뭐 이래. 자, 백사 번입니다. 자, A, B 두 사람이 총알을 쏘았습니다. 그럼 얘네들 뭐 당연히 뭐겠습니까? 뭐 A가 뭐 총알을 맞췄, 표적 맞췄다고 해서 B한테 영향을 주는 건 아니죠. 그러니까 두 사건 A와 B가 서로 독립입니다. 자, A와 B 중 적어도 한 사람이 표적에 맞출 확률인 겁니다. 표적에 맞출 확률이 사분의 삼입니다. 그럼 전체 적어도 나왔으니까 적어도 여섯 건. 일에서 자, 적어도 한 사람 맞출 거니까 A도 못 맞추고요. B도 못 맞출 확률을 빼주면 되겠네요. 요게 이제 사분의 삼이다. 이런 뜻입니다. 그럼 이제 요게 사분의 일이죠. 사분의 일. 그러면은 어, P, A여 교 B의 여가 사분의 일이란 얘기고요. B가 표적에 맞출 확률을 구하라고 했었죠. 그러면은 자, 요거는 자, A와 B가 독립인 거니까 얘네들 독립이죠. 그럼 결국에 피에이여 곱하기 피비여랑 같은 거고요. 요게 피에이여 곱하기 피비여랑 같은 거고, 요 놈은 일 마이너스 피에이다라고 쓸 수 있겠죠. 곱하기 요거는 일 마이너스 피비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요게 이제 사분의 일과 같다는 얘기예요. 근데 A가 표적에 맞출 확률은 삼분의 이니까 여기에서 삼분의 일 들어가겠죠. 그리고 요거는 어, 피비어로 쓸 거 그랬네. 피비어. 여기 사분의 일. 따라서 피비어가 사분의 삼이죠. 사분의 삼. 그럼 요게 사분의 삼인 거니까 B가 표적에 맞출 확률은 사분의 일 되겠죠. 괜히 어렵게 풀었다. 자, 이렇게 이제 푸시면 되겠습니다.